여자가 옷 입은 거 봐라 쯔쯔쯔. 초딩 12충아 좀 더 얘기해봐. 왜 이렇게 뭐 별창년아 이 상년아 라던가 아니면 뭐 별풍선 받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상년아 이런 거 있잖아. 저는 보시다시피 조용히 그냥 다 고소를 때리고 있거든요. 찌찌 크시네요 그러는데. 크다는데 변태인 그러는데. 변태 아니야 여러분?
제가 이상합니까?
찌찌 크시네는 변태지. 할매야 늙은 년아 뭐 나이 들어가지고 꺼져라 이런 애 진짜 많아요. 진짜 모순이야 여러분. 나 태어나서 한 번도 나쁜 댓글을 달아본 적이 없어. 아니 여러분들 저한테 채팅 있잖아요. 이상하게 치는 사람도 있잖아. 저는 다 신고해요 진짜. 다 고소를 때리거든. 보여줄까? 가린님 김치찌개 만들기 때 제가 바로 받고 싶다고 채팅 친 점 죄송합니다. 조사받고 그에 따른 벌받고 잘못한 점 뉘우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 저는 여러분 채팅하는 거 그냥 넘어가지 않아요. 여러분들 채팅 진짜 골로 갈 수 있다니까. 진짜 다른 BJ들은 신고 안 하죠 여러분. 고소 안 하죠. 저는 시간도 많고 변호사도 있고 고소합니다. 그러니까 저한테 진짜 잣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채팅 칠 때 조심하세요. 진짜. 이분은 받고 싶다. 여자가 옷 입은 거 봐라 쯔쯔쯔. 초딩 12충아 좀 더 얘기해봐. <laughs> 좀 더 얘기해봐.
미워요.
정말 죄송합니다. 두 번 다시 이렇게 채팅 치지 않을게요. 혹시 고소를 취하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 처음 고소를 당해봐서 머릿속을 떠나지 않습니다. 정말 죄송해요. 자필 반성문을 써서 본인의 마음이 조금 풀리실까요? 네, 여러분 절대 취하지 않아요. 이분 제가 요리 방송할 때 저한테 받고 싶다고 채팅했던 분이거든요. 이것도 고소가 됩니다. 보통 여자 BJ분들이 고소 안 하거든요, 여러분들. 나도 반성문 보낼게 그래. 아니 보통 여자 BJ들이 고소 안 해요. 왜냐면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일단 경찰서 가서 조서를 다 써야 되거든요, 여러분. 아줌마 은나무 신고하기 전에 사과하셈 그러는데 욕해줄 수 있어, 12충아? <laughs> 12충아 누나한테 욕해줄 수 있니? 음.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알게 모르게 여러분 채팅으로 저한테 욕하시는 거는 다 모으고 있어요, 자료를.
구라이요.
자, 이분은 제 방송을 보고 계시겠죠? 자기가 고소를 당했으니까. 그죠? 절대 합의 봐주지 않습니다. 마음 풀리지 않아요. 만약에 예를 들어 저한테 왜 이렇게 뭐 별창년아, 이 상년아 라던가 아니면 뭐 별풍선 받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상년아 이런 거 있잖아. 뭐 벗어라, 받고 싶다, 뭐 이런 뭐 모든 비하 발언을 다른 사람들은 그냥 아 진짜 짜증나 그냥 강퇴를 하거나 그냥 왜 저래 이러고 알지만 학생이라도 한번 봐줘. 전화 안 봐줘요 여러분들. 저는 보시다시피 조용히 그냥 다 고소를 때리고 있거든요. 저는. 예. 저한테 아무리 쪽지를 보내셔도 고소 취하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. 일단 제가 강남경찰서에 가서 조서를 썼다는 것 자체가 저는 지금 빡이 쳐요. 한 번 고소할 때마다 한 100명씩 200명씩 하거든요 여러분들. 절대 그냥 안 넘어가요. 저. 방송을 되게 오래 했고 별풍선 수익이 좋다고? 욕을 들어야 돼요? 성적 뭐 이런 수치심 발언 들어야 돼요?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 저는 제가 방송하면 되게 열심히 하거든요.
너한테 총 쏠 거임.
그러니까 여러분들 채팅할 때 한 번 더 생각하고 채팅하세요. 아니 이게 쪽지가 왔길래 생각나게 얘기했어요. 금요일에 등기 온 거 누나 고소장이야. 그럴 수도 있어 보송아. 그러니까 저한테 막 갑자기 막 욕하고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들. 그냥 넘어가는 것 같지만 그냥 넘어가지 않아요. 저 불특정 다수들한테 막 상욕 듣고 싶지 않아요.
기가 막히네 얘.
아니 예뻐요 소나님께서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<laughs> 뭔 일 있었던 거야 그런데 아니 저한테 이제 성적으로 욕하신 분들 있어가지고 제가 고소했어요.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.